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티큐큐큐에 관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빠지지 않고 달리는 댓글이 어, 그 종목은 세 배 레버리지라서 장기 투자하면 안 돼. 망해. 그래서 단타로 접근해야 돼. 뭐 이런 내용인데요. 어, 그럼 실제로 한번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티큐큐큐는 어, 대략 이천십 년경에 상장이 됐죠. 약 십오 년 정도가 됐는데 거치식 기준으로 누적 성과를 보면 어, 수익률이 이만 이천이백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장기 투자해서 망했나요? 십오 년이면 보편적인 기준에서, 어, 장기 투자라고 할 수 있죠. 자, 십오 년 투자해서 이만 프로 넘는 수익을 냈다면 망한 게 아니라 대박이 난 겁니다. 그래서 티큐큐큐는 세 배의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말은 설득력이 없고요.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 어, 큰 폭락장을 정통으로 얻어맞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순식간에 수익률이 크게 주저앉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큰 무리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분명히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고 고점에서 잘못 물리면, 어, 쫄딱 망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장기 투자하면 진짜 안 되는 종목은 따로 있습니다. 어, 나스닥 백을 역에 세 배로 추종하는 에스큐큐큐. 얘는 인버스이기 때문에 나스닥이 장기 우상향하면 망하는 종목이죠. 그럼 실제로 한번 성과를 볼까요? 티큐큐큐가 이만 프로 넘는 수익을 낼 동안, 어, 얘는 수익률이 지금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찍히네요. 한마디로 쫄딱 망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가지고 장기 투자하면 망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왜 망했을까요? 어, 나스닥에 역으로 베팅했기 때문입니다. 어, 나스닥 백이라는 지수는 계속해서 우상향 해왔거든요. 그런데 그 우상향하는 나스닥을 가지고 인버스로 베팅하니까 당연히 망할 수밖에요. 그럼 티키는 왜 대박이 났을까요? 자, 얘는 인버스가 아니라 양의 세 배수로 추종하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나스닥이 오르면 얘도 똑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한 배수에 비해서 변동성이 클 뿐이지 그 추세를 역으로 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기초지수인 나스닥 백이 우상향하면, 어, 한 배수든 두 배수든 세 배수든 기본적으로 우상향 곡선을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정말 극단적인 폭락장, 뭐 예를 들면 기초지수가 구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아, 그럼 당연히 두 배든 세 배든 똑같이 망하겠죠. 자, 그러나 나스닥이라는 지수가 족보도 없는 뭐 개별 종목도 아니고 무려 전 세계 top class 백여 개의 기업을 모아놓은 지수입니다. 어마어마한 기업들을 한두 개도 아니고 백 개를 모아놓고, 어, 그 성과를 그대로 따라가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이런 지수가 복구 불능 수준의 나락으로 갈 수 있을까요? 상상하기가 너무 어렵죠. 사실 이 차트만 보면 아, 뭐 십오 년 동안 그냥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 이만 프로 넘게 먹었네, 별거 아니네, 그냥 존버하면 되겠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장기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오래전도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나스닥이 거의 삼십오 퍼센트 폭락을 해버리거든요. 자, 이때 세 배 레버리지인 TQQQ는 무려 팔십 퍼센트가 빠져버립니다. 이거 맨정신으로 견딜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쫄아서 팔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TQQQ는 전략적으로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 역발상으로 자, 큐큐큐가 삼십오 퍼센트 빠질 동안 세 배짜리 티큐는 팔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내가 만약에 몰빵해놓고, 어, 무작정 오르기만을 바랬던 사람이라면 망한 게 맞지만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는 입장이라면 어떨까요? 팔십 퍼센트 빠졌다는 얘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 손실이 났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지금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팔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좋은 걸 팔십 퍼센트 세일을 하는데 이걸 어떻게 참습니까? 무조건 사야죠. 고점 대비 무려 팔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낮다고 할 수 있죠. 현재 매수하는 입장이라면. 실제로 저는 이 기간 동안, 어, 지속적으로 추가 매수를 들어갔고요. 뭐 여러분들께 계좌 인증도 많이 했습니다. 티큐에 관한 부정적인 시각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잘못된 방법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입니다. 뭐 예를 들면 고점에서 몰빵을 해놓고 상승 기우제를 지낸다든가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너무 높은 비중으로 투자를 한다든가 우상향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어, 조금만 출렁이면, 어, 쫄아서 팔고 나간다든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티큐는, 어, 적어도 지난 십오 년 동안은 장기 투자해도 되는 종목이었고 망하기는커녕 초대박이 났던 종목입니다. 정말 웃긴 것은, 어, 장기 투자하면 망한다고 말하는 사람 중에 장기 투자를 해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장기 투자를 했으면 망할 일이 없거든요. 대부분은 아주 짧은 급격한 하락 시기에 큰 손실을 입고 시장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제가 생각하는 티큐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절대로 몰빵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고점에서 몰빵하면 폭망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무지성으로 그냥 분할로 모아가도 괜찮겠지만 이왕이면 어, 공포의 하락장에서 더 적극적으로, 왜냐하면 더 싸게 많이 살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상승장에서는 소극적으로 또는 아예 매수를 안 하거나 현금이 너무 부족하다면 오히려 매도를 해서 현금을 마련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렇게 전략적으로 하라는 거죠. 세 번째, 현금을 많이 보유해야 됩니다. 한 배수짜리는 사실 현금을 굳이 많이 보유하지 않아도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웬만큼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세 배는 많이 다릅니다. 한 번 빠질 때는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씩 어마무시하게 빠지기 때문에 현금이 없으면 수익률을 방어할 수가 없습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자, 내가 고점에서 몰빵해놓고 가만히 있는데 구십 퍼센트 폭락장을 정통으로 얻어맞았습니다. 그럼 열 배가 올라야 원금이 회복되고요. 구십구 퍼센트 빠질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다. 그럼 백 배가 올라야 원금이 회복됩니다. 그냥 망한 거죠, 이 정도면. 근데 내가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과감하게 물타기를 해서 뭐 마이너스 구십에서 구십구 퍼센트 빠질 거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만 방어를 해놔도 두 배만 오르면 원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구십구 퍼센트가 빠졌는데 누구는 백 배 올라야 원금 회복할 수 있고 누구는 두 배만 올라도 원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데 말이죠. 여러분들도 눈치채셨겠지만, 어, 가장 최악은 뭐냐면요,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고점에서 몰빵했는데 역대급 폭락장을 정통으로 얻어맞는 겁니다. 투자가 망했으니까 티큐는 안 좋은 종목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티큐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종목에 대한 이해 없이 잘못된 방법으로 투자했기 때문에 망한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나스닥 백이 우상향할 것이라는 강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어, 확신이 없으면 폭락할 때 망할까봐 물타기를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 배 레버리지의 특성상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폭락할 때 물타기를 안 하면 회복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무리하게 투자하는 순간, 어, 하락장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투자가 망하면 내 인생이 날아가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만 출렁여도, 어, 나는 뭐 식겁할 수밖에 없고요. 왜 내 인생이 걸렸잖아요. 결국 극도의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어, 시장을 떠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시장을 떠나는 순간 당연히 장기 투자에 실패하게 되고, 어, 십오 년간 이만 이천 퍼센트라는 이 수익률은 그냥 먼 나라 남의 이야기가 돼버리는 겁니다. 나랑은 전혀 상관없는 얘기죠. 나는 이 기간 동안, 어, 주식을 보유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제대로만 투자하면, 어, TQQQ는 장기 투자해도 되는 종목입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